SNSTV 구독자 및 안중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문재앙이 생일이라는 오늘 하늘도 노했는지 날씨가 아주 매섭습니다. 뉴욕 타임스퀘어에 문재인 생일 축하 광고가 등장했다고요. 문슬람들이 생일을 축하하는 광고를 게시하며 자축하고 있네요. 빙신 같은 것들, 비웃는지도 모르고 해외 언론들 평양올림픽이라고 비웃고 난리인데 우리나라도 모자라 외국에까지 광고하냐? 돈이 남아 도냐? 니들이 바로 적폐가 아니더냐? 망신 망신 개망신. 이상은 어느 네티즌은 글이었고요. 다음은 김문수 전 지사의 관련 글을 SNSTV가 리메이크해서 올립니다. 문재인 씨 대통령이 너무 나가는 것 같네요. 미국 뉴욕 맨하탄 타임스퀘어에도 문재인 씨 대통령 생일 축하 광고가 떴네요. 사드 배치 반대하고 트럼프 참수 대회까지 방치하고 미 해군 핵잠수함 부산항 입항까지 반대하던 반미주의자 이니의 생일 축하 광고를 세계에서 가장 비싼 광고료 주고 미국 맨하탄 타임스퀘어에 광고하는 이유를 알 수 없습니다. 서울 지하철역에 생일 축하 광고 내는 것도 부족하여 전 세계로부터 욕을 먹고 싶어 뉴욕 맨하탄까지 갔습니까? 뉴욕 타임스퀘어 광고판에서 상품 광고나 관광 광고는 봤지만 미국을 그렇게 싫어하는 문재인 씨 대통령의 생일 광고를 그곳에서 볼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네요. 박정희 대통령 탄생 100회 생일 기념우표는 억지로 취소시키고 자기 취임우표는 발행했지요. 박근혜 대통령은 임기도 못 채우게 끌어내려 감옥에 보내놓고 이명박 대통령까지 집어넣으려고 먼지를 털고 또 털면서 자기 생일 축하 광고는 나라 안팎으로 챙기고 또 챙기네요. 정신심리학적으로 이걸 어떻게 해석할 수 있는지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위대하신 수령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삼부자의 요란한 생일 축하 행사가 자꾸 떠오르네요. 이상은 MS의 글을 SNSTV가 리메이크해서 올렸습니다. 지금 평양올림픽이 되어 올림픽 대참사입니다. 그런데 문구로소리와 문슬람들이 문재인의 생일을 맞아 실검 이벤트 평화올림픽 이 검색어 상위 예약한다고 난리네요. 오전 10시, 오전 12시, 오후 2시, 오후 4시, 오후 6시에 네이버와 다음에서 평화올림픽 키워드를 집중적으로 4번씩 검색하자는 내용이네요. 진짜 너무나 초딩 같은 이벤트라 그들의 정신세계가 참 궁금합니다. 자유대한민국과 태극기와 애국가를 사랑하는 자유시민들도 저 시간에 포털 사이트에 검색을 하십시다. 평양올림픽 반대, 평양올림픽 반대, 평양올림픽 반대, 평양올림픽 반대, 평양올림픽 반대, 평양올림픽 반대.